어, 첫 번째로 감동과 눈물과 웃음과 코미디와 멜로와 로맨스와 가족과 사랑과 우정이 있습니다.
이야.
전완근 빼고.
진짜 전완근 빼고.
그만해, 전완근 좀.
전완근은 설렌다기보다 부러운 거지.
아니?
아, 자꾸 클라이밍 할 때 빌려달라고 좀 팔 좀.
언니가 있으면 이상한 것 같은데.
떼서 줄까 이렇게?
얼마냐고 대여비.
헐? 없나 봐?
아, 있어. 그 지금 너무 많아서 고르고 있는 거야. 아니야?
맞아 맞아 맞아. 몸이 좀 안 좋거나 너무 피곤해 보이거나 이럴 때 와서 항상 컨디션 체크해줄 때 좀 괜찮아졌어? 괜찮아? 이렇게 항상 물어봐주고 그런 게 참
그게 설렜어?
고마웠지.
설렐 건 없던 걸로.
아니 아니야.
아, 병원 가면 설, 설레겠네. 의사 선생님이 어, 아팠어요. 뭐 그럼 뭐, 뭐 어디가 아프세요?
삐졌다, 삐졌다.
어, 병원에서 설렘을 느끼시고. 예, 아이고 참 병원 자주 가야겠다.
오빠 맛있는 거 사줄 때 너무 심장이 두근거려요. 아 그리고 아! 맛집 잘 찾을 때. 진짜.
혜인 오빠는 와 진짜 잘생겼다.
와.
뭐 먹고 싶니?
바로 화해 가능.
소민 언니는 와 진짜 얼굴 작다 였고요.
아이.
진짜 다 느끼시죠? 그리고 지온 오빠는 와 진짜 긴장된다 였어요. 왜냐면 지온 오빠와의 첫 만남이, 아 제가 설명할게요. 왜 또 욱하세요?
제일 좋은 거 아니야?
아니, 정해인 와 누나 와 윤지온 아.
제일 탐나.
<laughs> 아, 그 포인트야?
아니야 진짜 와 진짜 잘생겼다. 와 얼굴 진짜 작다. 아 와 진짜 떨린다. 아 아가 들어가네.
와, 와, 아. <laughs>
저희 첫 만남이 이 엄마 친구 아들의 첫 오디션 미팅 그 장소에서 만나가지고 너무 떨렸었어요.
아니, 지온이 첫인상 말해줘.
말했잖아 지금 너무 떨린다고. 아, 저 사람 얼굴을 보니까 더 떨려.
아니, 너 떨린 거 말, 아니, 너 떨린 거
얼굴 보니까 더 떨리더라니까.
어떻게 왜 떨리는지 설명을 해주셔야.
말고 지온이 첫인상 말해줘.
혹시 화가 나셨나? <laughs> 지온 오빠도 긴장을 했어가지고 표정이 제가 아, 안녕하세요 하는데 네. 진짜 기억나? 오빠 그랬지?
너가 이렇게 어, 어, 늦었나? 아, 아, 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나 이러고 있다가
진짜 이러고 봤어. 그래서 아, 안녕하세요.
예.
제가 늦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랬지. 힐링 로맨스.
음.
이유는 힐링도 있고 로맨스도 있기 때문입니다. 네.
뭐 있을 수도 있겠죠.
아, 오빠 거짓말 자꾸 할 거야?
와, 태세 전환 정말.
<laughs> 아니, 아 근데 근데 그런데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없을 수도 있고. 근데 그 사람마다 다 다르지 않습니까? 가치관 다르고. 그래서 전국에 계신 남사친, 여사친이 있으신 분들은 이 드라마를 보시면서 어...
아, 질려 질려 그냥 형 인형.
그러니까 있냐고요, 없냐고요?
없어요. <laughs> 없다고요. 친한 동료, 친한 지인 뭐 이렇죠.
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.
아니 왜 따라해?
아, 따라한 거 아니지. 진짜 그렇게 생각해, 나.
그렇게 하면 욕먹어. 소신 있게 얘기해야 돼.
욕 같이 먹자. 오빠도 이미 한 거 아니야.
그럴까? 어 그래 그래 같이 한 배를 타겠습니다.
이유는 왜냐면 상황이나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너무
맞아요.
맞아 맞아.
경우의 수가 많아요.
한 가지로 규정하기가
너무 어려워요.
저는 다들 이 개념과 기준이 다를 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의 기준에서는 있다.
어, 있습니다. 라고 생각하고 이유는 뭐 친하면 친구죠.
그래, 진짜 친구의 개념 정의가 다른 것뿐이야.
그래 저도 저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개념만 다를 뿐. 그냥 엄마 친구 딸이에요.
그냥 엄마 친구 아들이에요. 오륜한 인생을 재부팅하려는 여자와
그의 살아있는 흑역사인 엄마 친구 아들이 벌이는
파란만장 동네 한 바퀴 로맨스.
엄마 친구 아들 티빙에서 만나보세요.
지금